안녕하세요. 사고부TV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ENTJ 남자가 여자를 좋아할 때 행동 알고 재회를 하는 법입니다. NTJ 남자는 여자랑 연애를 할 때 상대방의 계획대로 탁월하게 행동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미래에 대한 방향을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한편으로는 그게 좋아하는 모습이고 좋아하는 행동인데 여자 입장에서는 날 공감해주지 않고 나의 세계관을 이해해주지 않고 불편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해서 잔소리 같다고 오해를 하는 거죠. NTJ 남자의 소중함을 모르다가 결국 다시 재회를 하고 싶다면 잔소리라고 생각한 부분에 대한 마음을 읽어주는 스토리텔링 부분을 준비 후 날 다시 그립게 만드는 대처를 해서 이 여자가 변화가 있다면 다시 재회를 해서 기회를 주고 싶어진다라는 내 인식이 강해지도록 상대방 내신경 자극을 설득하지 말고 납득시키는 대응을 한다면 NTJ 남자랑 재회 성공 가능합니다. 사고부TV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영이었고요. 주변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고 그만 포기하라는 가스라이팅을 당하신 분들 힘내시고요. 여러분 간절하다면 1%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